자, 삼각형과 평행선입니다. 삼각형에서 평행선과 선분의 길이의 비는 어떻게 되느냐를 알고 싶다랍니다. 됐죠? 첫 번째, 누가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랍니다. 그죠? 얘가 A, 얘가 B, 얘가 C입니다. BC하고 평행인 선을 하나 이렇게 그읍시다. 얘를 누구로 잡자? D, E다 라고 잡아보자고요. 그러면 주어진 삼각형은 AA 닮습니다. 누구요? 삼각형 누구? ABC 하고 삼각형 누구? ADE는 뭐라고요? AA 닮음이 됩니다.
네.
삼각형 ABC를 두고 우리는 안에 있는 조그만 삼각형인 누구? 삼각형 ADE를 내보내버립시다. 편의상 여기를 동그라미, 여기를 X, 여기를 세모다라고 두면 여기가 뭐가 되죠? 세모 동그라미 X가 되겠죠. 닮은 비니까 첫 번째 무슨 얘기가 가능하죠? 이놈 대 이놈이 대응변이죠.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무슨 얘기가 가능하다? AB 대 AD나. 됐습니까? 응? AB 대 대를 써야 된다. 그지? AB 대 AD나 또 대응변인 뭐죠?
A,
AC하고 AE가 되죠.
A,
그래서 AC 대 누구? AE나 또 대응변 누구? BC 대 누구? DE는 누구? BC 대 누구? DE는 서로 어떻다? 같다라는 거죠. 아, 평행선이 있으면 이놈 대 이놈은 이놈 대 이놈은 이놈 대 이놈이 되는구나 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네,
이해됐어요? 도형을 거꾸로 평행, 얘하고 얘가 무슨 관계? 엇각. 얘하고 얘가 무슨 관계? 엇각이 되죠. 그래서 얘의 대응변이 얘가 되는 거고, 얘의 대응변이 얘가 되는 거고, 얘의 대응변이 얘가 되니까 얘 대 얘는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라는 이야기가 성립한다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따지다 보니까 그러면 이놈에서 이놈을 뺀 길이 이놈의 값이나 이놈에서 이놈을 뺀 이놈의 값의 비가 어떻다? 같겠죠. 그래서 이놈 대 이놈은 이놈 대 이놈. 됐어. 또 이놈 대 이놈은 이놈 대 이놈 이렇게 거꾸로 돌아도 상관없다는 거지.
네.
그래서 얘도 어떻게 하자는 거지? 어머, 이놈 대 이놈은 이놈 대 이놈이다 라는 간단한 변의 비를 이야기할 수도 있더라 이런 얘기죠. 가능하시겠어요?
네.
네. 자, 그래서 평행선일 때는 다음과 같이 이용해서 이야기하면 되더라 이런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한번 연습해 보면 AB 대 뭐가 됩니까? AD는 됐습니까? AC 대 누구하고 같죠? AE하고 돼. 결국 12 대 X는 9 대 6이다 라고 되는 거죠. 됐습니까?
네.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서로 어떻다고요? 같다고요. 내항과 외항 사이는 약분할 수 있죠. 3, 3은 9, 3, 2, 6이 되는 거고 3, 1은 3, 3, 4, 12가 되니까 X는 4, 2 얼마? 8입니다. 라고 한다는 거죠. 이해됐어요? 자, 숙달 과정을 위해서 우리는 어머 여기 길이가 2네 라고 되는 거죠. 그래서 무슨 얘기한다? 6대 2는 x 대 3이다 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1이 2, 3은 6이 되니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아서 x는 얼마 나온다? 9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가능하시겠어요? 자, 그래서 얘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AB 대 AD는 A 됐습니까?
네.
AB 대 AC는 전체 대 조그만 놈은 이렇게 되니까 BC 대 DE다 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AB는 X 플러스 6이 되는 거죠.
네.
DE는 BC는 16이 되는 거죠.
네.
따라서 4, 4, 16, 4, 3, 12가 돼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내항의 곱 얼마? 4x는 외항의 곱 얼마? 3x 플러스 6, 3, 18이 되는 거죠. 따라서 2항에 넘어오면 우리가 원하는 x는 얼마다? 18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이쪽에서도 마찬가지죠. 뭐는 전체 9대 6은 9대 6은 전체 얼마? 12대 얼마다? x다 라고 되는 거죠. 됐습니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 뭐 할 수 있다? 약분. 3, 3은 9, 3, 2, 6이 되고 3, 1은 3, 3, 4, 12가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x값은 얼마 나온다? 8이다 라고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죠.
가능하시겠어요?
네.
네, 집중해 주세요. 자, 어떻게 하자고요? AD 대 BD는 AE 대 뭡니까? CE가 되겠죠.
네.
그래서 X 대 3은 12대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얼마? 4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되겠죠. 가능하겠어요?
네.
자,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는 약분할 수 있다. 4, 1은 4, 4, 30, x는 3, 3은 얼마? 9다 라고 되는 거죠. 자, 5 빼고 나면 이변의 길이가 얼마? 10이 되죠. 그래서 x 대 4는 10 대 5다라고 보면 되죠.
네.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는 뭐 할 수 있다? 약분. 그러므로 x값은 얼마 나온다?
8.
8이다라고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얘는 AB 대 AD는 뭐가 됩니까? AC 대 뭡니까? AE가 되는 거죠. 그래서 6 대 4는 X 대 얼마? 6이 돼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는 뭐 할 수 있다? 약분. 2, 3은 6, 2는 4가 되고 1은 2, 2, 3은 6이 되니까 X는 얼마? 3, 3은 9다 라고 쓸 수 있겠죠. 그쵸? 자연스러워야 됩니다. 자, 이만큼의 길이가 20입니다. 그럼 뭐라고 쓸 수 있지? 20대 X는 다 더하면 얼마 나오죠? 16이 되죠. 16대 얼마라고 보면 된다? 4. 그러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있고 내항과 외항 사이는 뭐 할 수 있다? 약분. 4, 1은 4, 4, 4, 16. 4, 1은 4, 4, 5, 20. 그러니까 X값 얼마다? 5다라고 가볍게 할 수도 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되게 쉽죠? 넘어가 볼까요? 자, 익히기가 나옵니다. 어머머머머머. 자, 여기가 4면 여기의 길이가 얼마? 8이 되는 거죠. 전체 12대 조그만 거 8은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전체 15대 얼마? X예요 라고 되는 거지. 따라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는 약분할 수 있다. 4, 2, 8, 4, 3, 12가 되고 3, 1은 3, 3, 5, 15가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x값은 얼마? 5, 2, 10이 되는 거죠.
네.
자, 두 번째 또 뭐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12대 4는 이렇게 되죠.
네.
손대기 싫으니까, 그지?
네.
12대 4는 반대편에서 얘기하면 되니까 얼마? 9대 y가 되겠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는 약분할 수 있다. 4, 1은 4, 4, 3, 12. 맞아요? 3, 1은 3, 3, 3은 9가 되니까 y값은 얼마다? 3이다 라고 구해지는 거죠. 자, 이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라고요? 18대, 아니 이쪽에서 할까요? 뭐라고 쓰자고? 15대 5는 21대 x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는 뭐한다? 약분. 3, 1은 3, 3, 7에 21이니까 x값은 얼마다? 7이다 라고 되는 거고, 그지? 동일한 방법으로 뭐라고? 15대 5는 18대 뭐다? Y가 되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는 뭐한다? 약분. 3, 6, 18이니까 y값 얼마다? 6이다 라고 가볍게 구할 수 있겠죠. 이해됐어요? 자, 밑에는 확인 1번 풀어보세요. 시작.
시작.
아이고, 너무 잘하세요. 자, 해볼까요? 반대편에서 얘기하면 되겠네요. 그죠? 얼마? 24대 얼마? 16은 x 대 얼마? 14가 되죠.
네.
자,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 뭐한다? 약분. 4, 4, 16 얼마입니까? 4, 6, 24. 2는 4, 2, 3은 6. 1은 2, 2, 7에 14라고 하니까 x는 3, 7에 얼마? 21이 되겠죠. 또 한 번 더 하면 뭐가 됩니까? 24대 큰 것 대 16, 작은 것은 큰 거 30대 작은 거 y가 되겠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 그랬습니다. 맞아요. 8, 2, 16, 3, 8에 24, 3, 1은 3, 3, 1은 3 이렇게 되니까 y값 얼마 나온다고요? 20. 가능하겠어?
네.
네, 이쪽에서 한번 해볼까요? 두 도형의 닮은 비는 대응변의 길이의 비 얼마죠? 2대 1이 되죠. 따라서 x는 4의 반 얼마? 아니 8의 반 4. y는 10의 반 얼마? 5. 이렇게 가볍게 생각해도 되더라, 이런 얘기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x값, y, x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어요. 이해됐습니까? 자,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4대 5는 6대 X.
그렇죠. 자, 변을 똑같이 잘랐죠. 그죠? 평행선에서 잘랐으니까, 그지? 우리는 무슨 얘기가 가능하다고? 작은 놈 대 큰 놈은, 야, 얘가 몇 대 몇이라는 거지? 야, 이 삼각형이 닮음이잖아.
네.
그 닮은 비는 밑변의 길이니까 이게 4대 6이란 얘기잖아. 그럼 얘도 뭐가 돼야 되지? 4대 6이 돼야 되는 거잖아.
네.
그래서 4대 6은 5대 x가 되는 거잖아.
네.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는 뭐 할 수 있다? 약분. 따라서 2x는 3, 5, 15가 되니까 x는 얼마 나온다고요? 2분의 15이더라 라고 구한다는 거지. 이해됐어? 요렇게 생긴 삼각형이 서로 평행이니까 그 변의 길이 비는 5대 얼마의 비율을 갖는다? 3의 비율을 갖는다 라고 볼 수 있고, 걔를 나는 요렇게 평행인 삼각형으로 잘라보면 됐습니까? 그 닮은 비가 5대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5대 3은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나죠? 8이 되니까 8대 얼마? X가 되는 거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아야 되니까 5x는 3, 8에 24가 돼서 x값은 얼마 나온다? 5분의 24예요 라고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이해되세요? 네, 밑에 거 해보세요. 고. 아이, 빠릅니다. 자, 이 삼각형이 닮음이라 그랬어요. 그죠? 누구? 얘하고 얘가. 그 닮은 비는 9대 얼마가 나온다고요? 12. 즉 9대 얼마 나온다? 3이죠. 즉 3, 3은 9, 3, 1은 3. 3대 1의 비율이니까 5. 3대 1은 x 대 얼마가 돼야 된다? 4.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으니까 x값은 4, 3 얼마? 12다 라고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 야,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서로 뭡니까? 닮음입니다. AA 닮음. 따라서 얘가 6대 9죠. 6대 9, 3, 2, 6, 3, 3은 9 이렇게 되니까 얘가 몇 대 몇? 2대 3. 맞아?
네.
2대 얼마? 3.
됐지? 그러면 나는 도형을 어떻게 보자? 요렇게 본다면 얘도 2대 얼마가 돼야 된다? 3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2대 3은 x 대 얼마? 6이 되는 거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3, 1은 3, 3, 2, 6 내항과 외항 약분할 수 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x값은 얼마 나온다고요? 4다라고 구해진다는 거지. 이해되시겠어?
네.
네, 넘어가 볼까요? 3번. 선분 AB하고 DE가 평행이 아닌 것을 모두 골라달라 이런 얘기죠. 자, 얘가 3대 1이죠. 얘도 3대 1이어야 되는데, 맞아? 안 돼요. 이렇게 되지. 얘는 1대 2죠. 얘도 1대 2가 되니까 얘는 평행되죠. 됐죠? 이해됐어요? 자, 얘는 12대 8이니까 얘도 12대 8이 뭐요? 4, 3, 12, 3대 2가 돼야죠. 얘도 3대 2가 됩니까? 네, 이것도 평행 맞아요. 자, 얘는 6대 3이니까 2대 1이죠. 2대 1 얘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답은 1번과 4번이 되더라. 이런 얘기 이해됐어? 자, 밑에 거 해보세요. Let's go. 누구? BC하고 DE가 서로 평행인 것은 했죠. 3대 1이죠. 3대 1이 아니니까 얘는 아니고, 맞아? 얘는 2대 1이죠. 2대 1이니까 얘도 아니고, 됐어?
네.
얘는 얼마입니까? 3대 1이니까 이게 4대 1이니까 이것도 안 되죠.
네.
얘는 2대 1이죠.
네.
그럼 여기가 얼마죠? 6이죠.
네.
이것도 안 되고, 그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어?
네.
답은 몇 번?
5번.
5번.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3인가요? 맞아요. 아, 그렇구나.
네.
3대 1의 비율을 갖네요. 그죠? 여기가 2.5니까. 됐죠?
네.
자, 밑으로 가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에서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돼 있어. 그지?
네.
기역 AB하고 찾으셨어요?
네.
EF가 평행이냐? 얘하고 얘가 평행이냐? 즉 얘가 2대 3이니까 여기가 2대 3이 됩니까?
아니.
안 돼요. 얘는 아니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DF하고 BC가 두 번째가 누구지? DF하고 BC가 평행이냐 이렇게 물어봤잖아.
네.
그죠? 3으로 나누면 3, 4, 12, 3, 3은 9, 4대 3이죠?
네.
2로 나누면 2, 4, 8, 2, 3은 6, 4대 3 되죠? 아, 니은은 맞구나 이런 얘기지. 됐어.
네.
그 다음에 디귿이 뭐야? DE하고 DE 요놈하고 됐지? AC 어디 있어? 여기가 있죠. 이거 뭐 벌써 삐뚤어져 있어. 그지?
네.
평행합니까? 아니, 그럴 수는 없네요. 그죠?
네.
숫자 보고 해야 되는데 숫자도 안 맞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리을. 리을이 뭐 얘기합니까? ADF 각 A, D, F 이각하고 각 A, 그죠?
C.
B, C는 이 각이 서로 같으냐? 평행하면 각이 같죠? 두 개가 평행하니까 각의 크기는 당연히 같죠?
아니요.
됐죠? 자, 미음 A 뭐야? B 찾았어요? B, D, E 어디 있습니까? 요각 이렇게 됐죠. BD는 요각이죠?
네.
BAC 어디 있습니까? BAC
반대쪽에.
BAC 요각이죠. 이게 같아요? 예, 얘하고 얘가 평행이냐 이거 물어보는 거잖아. 아니에요 라고 하니까 답은 뭡니까?
니은,
니은, 리을이 되겠죠.
나라, 나라.
나라. 넘어가 봅시다. 자, 지금부터 푸세요. 시작! 자, 쏟아낸 핵심 문제를 가볍게 설명하고 프리타임을 드릴 테니까 예, RPM을 푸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네, 꼭 개꾸 다니시길 바라고, 안 개꾸 다니다가 그죠? 끽하는 수가 있어요. 끽, 그죠? 보세요. 첫 번째, 어머 선생님, 뭐 이놈 대 이놈은 이놈 대 이놈이다라고 가면 돼요.
문,
그죠? X 대 12는 X 플러스 6 대 16이 되는 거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는 약분할 수 있다. 4, 32, 4, 4, 16. 즉 4x는 3x 플러스 6, 3, 18이 되니까 이항에 오면 우리가 원하는 x값은 얼마? 18입니다. 라고 된다는 거죠.
네.
두 번째, 이놈 대 이놈은 맞아요.
네.
이놈 대 이놈이 되죠. 그래서 두 번째, 무슨 얘기 가능하다고요? 15 대 12는 y 대 누가 같다? 16하고 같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는 약분할 수 있다. 뭐로 할까요? 4, 4, 32, 4, 4, 16. 됐어요? 3, 1은 3, 3, 5, 15가 되니까 y는 4, 5 얼마? 20이다라고 된다는 거죠.
간단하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개가 AA 닮음입니다. 그 닮은 대응변은 10대 8, 즉 5대 4가 되는 거죠.
네.
됐어요? 그래서 첫 번째 5대 4는 11대 X가 되겠죠.
네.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습니다. 5x는 얼마? 44. 그러므로 x는 얼마 나온다? 5분의 44가 되겠죠.
네.
또 5대 4는 이렇게 되죠. 12대 y가 되는 거죠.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아야 되니까 5y는 48이 되니까 y는 얼마 나온다? 5분의 48이다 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됐어요?
네.
네. 자, 두 번째 거로 가봅시다. 선생님 왜요? 이거 평행사변형이에요. 누구와? FBDE가요. 따라서 FB의 길이 얼마? 6. 그 다음에 누구? EF의 길이 얼마? Y가 되는 거죠.
네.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무슨 얘기가 가능하죠? 평행하기 때문에 누구부터 구해? X부터 구할까요? 네. 자, 나는 얘하고 그죠? 전체가 뭐라고 보면 되죠? 닮음이에요 라고 봐도 되고, 그죠?
네.
뭐 방법은 되게 많네요. 그죠? 뭐라고 볼까요? 얘하고 얘가 닮음이에요. 뭐 이렇게 되면 되잖아.
네.
그러면 닮음비가 6대 8, 즉 3대 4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그렇게 봐도 좋습니다. 자, 먼저 결국 무슨 얘기지? X 대 Y가 몇 대 몇의 비율을 갖는다? 3대 4의 비율을 갖습니다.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4x가 누구하고 같죠? 3y하고 같다라는 사실과 우리 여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죠. 누구? A2 대 2C가 몇 대 몇이라고요? 1대 2입니다. 그러면 x의 길이 얼마 나온다고? 3. 됐어?
네.
X의 길이가 3 나왔으니까 여기다 3 대입하면 되니까 y의 길이 얼마 나온다고요? 4라고 돼서 그런 x와 y를 더하면 얼마 나온다고? 7 이렇게 되는 거죠. 문장을 읽고 풀면 내용이 이와 같이 쉽습니다. 이해되셨어요?
네.
네.
평행선이 왜 이렇게 많어? 이게 다 닮음이네. 그지?
네.
네, 닮음 맞습니다. 그러면 얘하고 큰 놈이 그 닮은 비가 얘는 16대 8 얼마? 2대 1의 비율을 가지니까 x는 이놈의 2배 얼마? 10이 되는 거고.
네.
가능하세요? 자, 그 다음에 얘는 그 닮은 비가 12대 16이 되는 거죠.
네.
12대 16이니까 뭐로 가면 되지? 4, 3, 12, 4, 4, 16 이렇게 되잖아. 아, 3대 4는 y 대 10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따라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는 뭐 할 수 있다?
네. 5,
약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2y는 얼마? 3, 5, 15가 되니까 주어진 식 x 10이죠. 2y 15죠. 더하면 얼마라고요? 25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얘는요 라고 했어. 닮음입니다. 누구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닮음인데 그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라고요? 4대 얼마입니까? 5입니다. 맞아요. 4대 얼마라고?
5,
5예요 라고 되는 거지. 즉 4대 얼마?
5,
1의 비율을 갖죠. 그래서 4대 1은 12대 x예요 라고 하면 되겠지.
네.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는 약분할 수 있다라고 보니까 우리가 원하는 x값은 얼마 나온다? 3이다 라고 되는 거죠. 첫 번째, 평행선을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그 닮은 비가 3대 2입니다. 여기가 몇 대 몇이라고요? 3대 2의 비율을 갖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렇게 본다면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6대 x니까 5대 3이 돼야 되죠.
네.
6대 x는 5대 3입니다. 라고 보면 되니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아야 되니까 5x는 6, 3 얼마? 18이 돼서 x값 얼마 나온다고? 5분의 18입니다. 라고 구해지는 거죠.
네.
가능하시겠어요?
네.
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에서 AD하고 누가? DB가 AE하고 AE 대 EC가 서로 어떻다? 같다.
즉 평행하다 이런 얘기가 되네요. 그죠? 그 닮은 비는 밑변의 길이비 몇 대 몇? 3, 3은 9, 3, 4, 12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3대 4는 6대 AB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내항과 외항 사이 뭐 할 수 있다? 약분. 3, 1은 3, 3, 2, 6 그러니까 AB의 길이는 4, 2 얼마? 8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8이라는 얘기는 여기 길이가 얼마 나온다? 2다. 뭐 이따시로 간다는 거죠. 이해됐어요?
네.
자, 첫 번째. 옳지 않은 것을 찾자라고 했으니까, 그지? BC하고 DE는 평행합니까? Yes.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ADE는 닮음입니까? 네. 자, AB 대 그 다음에 AD가 4대 3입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BD의 길이는 2입니까? 네, 이렇게 되죠. AC 대 EC는 몇 대 몇이죠? 그러면 4대 1이어야 되죠.
네.
4대 1. 답은 몇 번?
5.
5번입니다. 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됐어요?